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몽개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방치형 게임과 그 디펜스 게임이 결합된 미니 디펜더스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요거 처음에 주의해야 되는 게 요 메인 화면에서 가만히 있어도 진행이 안 되거든요. 뭐 로딩이나 이런 게 안 보이는데 화면 클릭해 주시면 진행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게 되면 이제 이벤트로 이런 보상들이 많이 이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너무 무난하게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좋은 점 중에 하나는 지금 이제 제가 그 이틀 차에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걸 찍고 있거든요. 그래도 아직 늦지 않았다. 그래서 이런 캐릭터들이나 이런 것들이 보통 원래 뽑기가 좀 힘들잖아요. 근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A 랭크 캐릭터를 얻기 위해서는 레벨이 이제 5 정도 되면은 될 것 같은데, 제가 지금 이제 거의 4여서 한번 저거 뽑을 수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는 A 랭크 나올 수 있거든요. 0.05% 확률입니다. A 랭크는 아쉽게도 안 나오는 것 같긴 한데, B 랭크까지는 그래도 꽤 많이 나오네요, 이제. A 랭크는 안 나온 것 같습니다. 이게 제가 또 색깔을 좀 제대로 구분을 못해서 못 본 걸 수도 있긴 한데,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요 설명부터 좀 해드려야겠죠. 그래서 일단 제 캐릭터 요 본 계정 자체의 레벨이 별도로 있고, 그 다음에 유닛들 레벨이 또 별도로 있는데, 지금처럼 이제 총 5가지 그 공간 중에서 이제 이제 탱커 하나 배치해 놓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딜러로 이렇게 배치를 해놔도 괜찮겠죠. 그러면 이제 실제로는 탱커 하나, 그 다음에 나머지 딜러 이제 3명으로 이렇게, 아니 죄송합니다, 4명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놓는 걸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를 또 할 수 있거든요.
그래서 예를 들면 탱커 친구를 제가 지금 몰빵을 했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결투장 같은데 가면 와, S랭크도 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지금 도전권을 다 써서 그런데, 자, 이런 식으로 하는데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용병이 3개 정도밖에 안 들어가실 거예요. 그래서 천천히 그 가이드, 여기 나오는 가이드 하나씩 깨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올라오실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 진영에 대한 업그레이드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진영은 체력만 올라가는 그런 추세다 보니까 이제 오히려 탱커들 위주로 좀 이렇게 세팅을 하지 않을까. 보면 뒷라인은 사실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. 앞라인이 뚫리면 뒤에는 순식간에 뚫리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정도로 설명드리고, 이 게임의 좋은 점은 <clears throat> 이제 자연스럽게 알아서 스테이지를 방치해놔도 진행이 되고, 이런 보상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이 게임 개발진 분들이 얘기해 주신 이제 어찌됐든 결국에 캐릭터들을 다 얻을 수 있다, 너무 무리한 현질을 안 해도 된다라는 게 이제 좀 장점인 것 같고, 이런 식으로 너무 이게 또 보상들이 너무 많아서 하나씩 좀 받는 것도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돈을 쓰면 또 그만큼 돈을 또 더 주죠. 그리고 이제 하단 중간 보게 되면은 지금 100으로 이제 재료가 계속 쌓이는데, 요거는 이제 100이 될 때마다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유닛들에게 이제 장비를 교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초반에는 그냥 나오는 거 그대로 계속 써주시면 되고, 이제 나중에 이제 제가 유닛들, 더 좋은 유닛들 이제 세팅하게 되면 그 친구들로 이제 장비를 이제 좀 신중하게 고르시긴 해야겠죠. 자, 그리고 이 게임에 이제 보면은 이런 인벤토리 이런 것들은 이제 진행하시면 다 알겠지만 결국에 이제 보면 던전이 엄청 많습니다. 뭐 무한의 탑, 용암지대, 황금화산, 뭐 해골왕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, 이런 걸 이제 깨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그런 그 뽑기권들을 얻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충분히 얻으신 후에 그걸 통해서 이제 여기 보시면 보물은 아까 그 보셨던 이제 인벤토리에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의미하고, 룬은 이제 그 캐릭터별로 이제 예를 들면 여 탱커의 룬을 뭐 생명의 룬 뭐 이런 거를 껴주겠다. 그럼 이제 체력이 많이 늘어나겠죠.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딜러한테는 이제 공격력, 뭐 치명타나 아니면은 공격력 올려주는 거 뭐 이런 거를 이제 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어울리는 걸 세팅해 주시면 되고, 저는 게임 추천할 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과금을 좀 덜 하는 쪽으로 게임을 추천드리잖아요. 이 게임이 이제 좋은 게, 잠깐만요. 상점에 보시면 이제 월간 재고가 6,000원이긴 한데, 그 이제 완전 제거가 이제 15,000원. 그래서 광고 제거만 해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고, 이제 기간 팩에서는 이제 하루에 한 번씩 그 보상을 받는 거, 아니면 이제 매주 보상, 그 다음 매월 보상 받는 거, 이런 것들이 있는데, 요거를 아마 한 번 더 뭐 결제를 하면 이제 그 패키지가 더 강화가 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네, 요 정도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뭐 이런 패스들도 있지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사실 광고만 제거해도 충분히 재밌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게임은 이제 던전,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연합을 들어가서 이제 같이 게임을 하는 그런 것들도 있는데, 지금 연합이 엄청 많죠. 그래서 이제 나중에 들어오시면 뭐 예를 들어 이런 데 길드 가입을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연합에서 얻는 그런 보상들이 또 있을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얻으시면서 게임하면 조금 더 빨리 되고, 결투장은 이제 다른 유닛 유저분들이랑 이제 경쟁을 하는 그런 구조인데, 보시면 그 다른 분들이 갖고 있는 이런 그 본인의 유닛들이 보이거든요.
그래서 이제 저랑 비등비등하다 그러면은 이제 그분과 대결을 하시고, 이제 예를 들어 여기 지금 도아님께서 S 유닛을 갖고 있죠. 저는 S 유닛을 어제까지만 했을 때도 뭐 본 적이 없었는데 또 열심히 다들 지금 달리고 계셔서 그런지 지금 다 스펙이 어마어마해지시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또 그 중간중간 나오는 요 골드를 통해서 이제 용병단 자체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공격력을 올려주거나 경험치 이런 것들을 올려주고, 그 다음에 던전 클리어를 하시면 이제 특수 이런 것들을 올릴 수 있는데, 기본적으로 특수는 공격력이랑 방어력을 일단 올리게끔 그 퀘스트가 유도를 하니까 그것 따라서 해주시는 게 이왕이면 좀 더 좋긴 합니다. 저는 이제 너무 특수 공격력을 높여놓으니까 이 미션 깨다가 지금 좀 약간 막힌 그런 상태가 돼가지고, 그래서 저거는 이제 또 던전 들어가시면 보상 같은 거 이제 보시면 이런 요 보상으로 업그레이드는 할 수 있습니다. 던전 많이 깨주시면 자연스럽게 특수 그 스킬 같은 거 또 받으실 수 있고, 이제 여기는 이제 공성전 그 화면인데 숫자가 이렇게 있잖아요. 요 20, 30 이런 식으로 10단위로 늘어나는 것 같던데, 이렇게 그 이제 새로 깨는 곳을 들어가면 이제 유닛들과 싸우고 여기서 승리를 하게 되면 아까 그 보셨던 보상을 받는 방식으로 이렇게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초반에 이 게임을 시작하시게 되면 할 게 엄청 많으실 겁니다. 왜냐면 여기 있는 던전도 다 돌아야 되고 무한의 템은 말 그대로 무한이거든요. 그러니까 계속 돌아야 될 거예요. 그래서 요것도 무한으로 돌아야 되면서도 아까 그 공성전 거기도 이제 하다 보면 또 금방금방 깨지거든요. 이게 저도 지금 80스테이지 그냥 깨는데 요 100스테이지도 사실 엄청 쉽게 깰 거예요. 제가 지금 보면은 피도 아예 안 달고 애들이 다 한 방 맞고 죽잖아요. 그러니까 제 레벨보다도 훨씬 지금 낮은 그런 스테이지를 깨는 거기 때문에 오시면은 할 게 너무 많고, 이제 뽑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영웅을 뽑는 게 제일 좋겠죠. 이제 저처럼 이제 확률이 이제 레벨 5단계 확률을 가지고서 이제 뽑아주시면 A랭크 유닛들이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3만 개 정도 써서 유닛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이 게임은 그 게임 홍보할 때처럼 진짜 좀 열심히만 하면, 광고 제거만 사놓고 열심히 하면 충분히 좀 고스펙으로 계속 올릴 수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게임입니다. 제가 좀 추천해 드릴 만한 것 같고, 그 개발진 분들께서 좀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그런 것들이 좀 느껴지는 부분이 또 많기 때문에 한번 와 보셔서 한번 재밌게 플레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리고 아무래도 그 방치형 게임이다 보니까 보시는 화면이 원래 이런 거는 좀 그냥 바라보는 것들이 좀 많잖아요. 그래서 아, 이게 뭐가 재밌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 스테이지를 등반하면서도 던전도 다양하게 있고, 그 다음에 공성전이라는 여기만 해도 좋은 그런 매력들도 있고, 그리고 중하단에 이제 그 수레가 쌓이면은 이제 장비를 얻는 그런 시스템으로도 돼 있어가지고 이제 막상 하다 보면 그런 재밌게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많다 보니까 한번 해보시는 게 좋고, 마지막으로 이 친구 그 기능이 너무 좋은 것 중에 하나가 그 이제 예를 들면 같이 하시는 분들 중에 좀 약간 강한 분들 있잖아요. 뭐 예를 들어 요분이 아마 S 유닛일 것 같은데 이 친구를 부르고 싶다 그러면은 친추가 된 상태에서 이제 부르면 스테이지 등반할 때 같이 올라갑니다. 이 말은 즉슨 이제 강한 친구분들이랑 같이 이제 게임을 하면 이제 제일 좋은 건 이런 분들한테 이제 친추 걸어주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스테이지 올라가는 거 이제 높으신 분들 친추 이렇게 딱 해놓고 친추 받아주시면 그대로 리더를 활용해서 같이 등반하시면 또 금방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이 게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 정도로 게임 소개하는 거 리뷰 마무리로 하고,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. 몽바.